샬롬. 저는 오산침례교회 세교성전을 섬기고 있는 정세민 성도입니다. 저는 평소에 간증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은혜를 받은 사람들만 하는 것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지난번 담임 목사님께서 간증은 소소한 일상의 삶 가운데 발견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셔서 용기를 내어 이 자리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주일학교 선생님이셨던 넷째 고모를 따라 집에서 멀리 떨어진 교회에 처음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고모가 출가한 후에는 동네에 개척교회가 생겨서 중학교 시절까지 그 교회에 출석하였습니다. 제 기억 속 교회는 정말 따뜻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등학교 때 자취를 시작하면서 집에 내려가는 날이 적어졌고 점점 교회에 나가지 않게 되었습니다. 돌이켜 생각해보면 신앙인으로서가 아닌 교회에서 만나는 사람들이 좋아서 교회에 나갔던 것 같습니다. 대학 생활의 첫날 입학식에서 한 사람의 뒷모습을 보면서 가슴이 아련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막연하게나 그 사람과 한 가족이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은 믿음이 신실한 청년이었고 하나님 은혜가 차고 넘쳐 보여 부럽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저는 그 사람과 스물여덟 살에 결혼을 했고 이천팔 년에 오산 은계동에 신접살림을 차리고 집 앞에 있는 교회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처음 나간 교회였는데도 고향에 온 것 같, 온 것처럼 낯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교회 모든 분들께서 잘 대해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제 신앙은 제자리 걸음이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권사이신 저의 시어머니께서 저에게 신앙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교회로 옮기기를 권면하셨습니다. 정든 교회를 떠나는 것이 무척 힘들었지만 오로지 신앙의 성-, 성장을 위해 교회를 옮겨야겠다는 마음을 먹었습니다. 교회를 선택할 때 아이들은 나와 같은 일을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어린이 예배가 탄탄한 곳으로 알아보던 중 오산침례교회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세교성전이 입당한 이천십일 년부터 오산침례교회에 다니게 되었습니다. 오산침례교회에 와서 처음 삼 년 동안은 아이들만 등록시키고 깍꿍부에서 아이들과 함께 어린이 예배를 드렸습니다. 작은 아이가 유치부에 올라가면서 대예배를 드리기 시작했고, 이젠 더 이상 종교인이 아닌 신앙인으로 거듭나고 싶다는 마음을 먹으면서 교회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등록 후 제 의지로 처음 시작한 것이 확신반 성경 공부입니다. 확신반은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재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확신반 수료 후 하나님을 더 알고 싶은 갈망이 있었는데 마침 그때 담임 목사님의 기본으로 돌아가자 시리즈 설교를 통해 많은 깨달음을 얻게 되었습니다. 최근에는 새삼성경대학에서 노아 대홍수 창조 이야기를 공부하게 되었습니다. 여지껏 살아오면서 진화론에 세뇌되어 있다는 사실을 알기에 다시금 창조신앙으로 무장하고자 이 수업을 듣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육 일 동안에 창조하셨으며 최초의 사람인 아담이 하나님께 불순종한 죄로 에덴에서 쫓겨난 후 사람이 이 세상에서 번성하면서 인간은 점점 타락하여 온갖 죄를 범죄하게 되었고, 이에 하나님께서는 노아의 방주에 들어간 사람들과 짐승들만 제외하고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셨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노아 홍수는 한 지역에 발생한 홍수가 아닌 전 지구적 대홍수로 수많은 화석들과 두터운 퇴적 지층들을 만들어낸 대격변이란 사실을 배우게 되었, 배우게 되었습니다. 창세기의 기록은 신화가 아니라 진정한 인류의 역사였음을 다시 한번 확신하였습니다. 지층 속에서 발견된 화석은 진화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으며 단지 홍수 때 매몰되었던 순서에 불과합니다. 지층은 수십억 년의 장구한 세월에 걸쳐서 생성된 것이 아니라 매우 짧은 시간에 생성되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과학자가 아닌 제 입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오다니 저도 참 신기합니다. 노아 대홍수와 창조 이야기 수업을 통해 거짓된 진화론의 허상을 바로 알았고 창조의 과학적 증거를 이해했으며 하나님의 말씀을 성경 그대로 믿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은 날 봐주지도 않으신데 나 혼자만 하나님을 짝사랑하는 것은 아닌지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단 한 번도 저를 혼자 내버려 두지 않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좋은 교회를 만나게 하시고 성경을 배울 수 있는 은혜도 주셨기 때문입니다. 저도 노아처럼 의로운 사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람이 되겠다고 다짐해 봅니다. 부족한 사람의 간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립니다.